나눠 먹거나 아니면 그냥 지가
뭐 이렇게 많아 사람이.
지우야, 이거는 누가 먹을 거야, 이거?
<laughs>
응? 누구 먹을 건데?
지우야, 그거 할머니 줘. 우와, 지우는 지우 거 먹어. 우와.
절대 많이 못 먹어.
아우, 지우가 줘서 되게 맛있다. 응?
누가 줘, 할머니가 맛있대.
이거 와사비를 좀 퍼야 되는데.
아니, 의자 없어?
아, 먹을 거예요?
물 줄까?
아니요, 저 어머니 저거 좀 하고 먹어도 돼서 괜찮아요.
물.
뭐야?
응, 응, 와사비.
더 줄까?
타요?
더 줄까?
물 많이 마셔, 지우야.
응?
우와.
더 줄까?
맛있게 드세요.
아, 예, 감사합니다. 군생활 잘하고 오고
네.
건강하게 별 탈 없이 무탈하게. 그지, 지우야, 그지? 어구. 누구 거야, 그거? 응? 아이고, 우리 지우 예쁘게도 잘 먹네.
많이 먹어, 지우야.
네.
아빠 염색약이 묻었구만.
어,
어제 그래?
안 지워져?
며칠 있으면 지워지지.
맛 괜찮아요?
맛있네.
다른 맛이죠. 근데 이렇게 익어야 된다니까?
응?
이거 3일 동안 냉장고를 안 넣어.
야.
다 산 거요.
그럼 산지 주었겠어?
뭐를 사?
요거 접시 봐라. 우리 지우만큼 예쁘다. 아이고, 어머나.
물 줄까? 물 줄까? 이거 뭐?
물 여기 있어요. 이게
뭐 하려고?
물 장난치려고.
물장난.
내가 지금 아침에 아까 식당에서 계속 물장난만 치다 왔어.
응.
아유, 어구, 우리 지우 언제 그렇게 컸대? 혼자 물도 잘 먹네. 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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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구,
저기다
지우야, 지우야.
어구, 어이구, 오빠 보면 오빠 보면 샘 낸다.
먹어 이렇게 언제부터 먹었어?
한다고.
접시가. 아,
이게 접시가 아빠는 옷이 너무 커.
먹고 싶다.
옷 좀 사이즈 줄여. 내가 봤을 때 100 입어도 커. 이거 봐봐. 할아버지 옷처럼 크잖아.
할아버지요.
나 저기 줄어서 그렇지.